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개론 시간입니다. 우리가 서신서를 볼 때 그 서신에서의 배경을 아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 서신이 어떤 수신자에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쓰였는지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본문에 대한 해석을 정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배경에 관한 내용을 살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할 때 빌립보 교회에 이어 두 번째로 개척한 교회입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 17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카는 로마에서 아시아를 잇는 중요 도로인 에그나티아 도로상에 위치하여 동서양을 잇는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당시 추산하는 인구만 20만에 이르는 대도시로 마게도냐 지방에서 가장 큰 도시이며 그 지역의 행정수도입니다. 그래서 선교 전략상 매우 중요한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오래 머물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이 극심하게 반대하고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약 3번 정도 안식일을 지내며 사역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오래 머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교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시간을 오래 들인다고 해서 역사가 이루어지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박해를 피해 갑작스레 데살로니가 지역을 떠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걱정되었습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목자도 없고 거기다가 지역적으로 박해가 심하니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 그 교회 교인들을 향한 따뜻한 사랑과 걱정 그리고 염려가 그 서신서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배경을 살펴보고 전체적인 내용을 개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서신을 들어가는 기대감과 기쁨이 여러분에게 넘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쓴 서신서로서 AD 51년경 고린도 교회에 체류하는 동안 쓴 서신서입니다. 도대체 데살로니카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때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카에서 복음을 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곳에 살던 유대인들이 이 소식을 듣고 분기탱천하여 야손의 집에 기거하던 바울과 실라를 잡으러 오게 됩니다. 아마도 야손이 그들을 숨겨서 잡히지 않았는데 위험을 느낀 형제들이 그들을 베레아로 피신시키게 됩니다. 사도행전 17장 10절의 내용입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 감사하게도 사람들이 그 복음을 잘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베레아는 데살로니카에서 서쪽으로 29km 떨어진 곳으로 아무런 박해가 없었다면 복음의 꽃을 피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카 유대인들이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거기까지 쫓아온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3절입니다. 데살로니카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그래서 결국 바울만 먼저 아덴으로 도망가게 되고 실라와 디모데는 거기서 뒷정리를 하냐고 남게 됩니다. 이후 사도 바울은 신생교회인 데살로니가 교회가 걱정되어 디모데를 파송하게 되고 본인은 그 아덴을 거쳐 고린도 지역에 가서 사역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서 디모데가 귀환하여 데살로니가 소식을 전함으로써 그곳 소식을 듣게 되고 그때 이 편지를 기록하여 다시 디모데 편으로 보낸 것입니다.
디모데를 통해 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은 걱정한 것과는 달리 대체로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신서의 톤이 매우 밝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생교회이다 보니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많았고 아직도 미숙한 점이 많았기에 서신서에 그런 것에 대한 권면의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주의 재림 시에 성도의 부활에 관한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루는데 그 이유는 당시 사람들은 자신들이 죽기 전에 예수가 이 땅에 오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늙어 죽든 순교해 죽든 이렇게 점점 죽자 걱정이 되었던 겁니다. 죽으면 부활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자신들은 부활에서 제외되는 건 아닌지 이런 고민이 깊었던 것입니다. 이 내용은 그 부분을 볼 때 깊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서신은 항상 서론부, 본론부, 종결부로 나뉘는데 이 편지 또한 그 당시의 그 형식을 따라 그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가 서론부이고 2장 1절부터 5장 24절이 본론부이며 5장 22절부터 28절까지가 종결부라 하겠습니다. 이 본론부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뉜데 전반부인 2장 1절부터 3장 13절은 새교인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쁨과 사랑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후반부인 4장 1절부터 5장 24절은 교회가 당면한 그 문제들과 성도들의 궁금한 내용에 대한 교훈과 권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쓴 최초의 서신으로서 목자로서의 열정과 성도들을 향한 애틋한 사랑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서신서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신서 전반부에는 이제 막 생겨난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애타는 관심과 염려가 배어 있습니다. 이 마음은 목회자가 초신자를 바라보는 감정과 비슷하다 하겠습니다. 요즘 교회는 거의 초신자가 한 번도 교회를 안 다녀본 초신자가 교회를 오는 경우는 보기가 어렵고 대부분 다른 교회를 다니다 옮겨온 신자들이 많지만 오늘 그 세례식 때 세례를 받는 분들이 완전 초신자라서 기대되는 면도 있지만 염려되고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교회 내에 분란이 있고 시험 드는 사람, 시험 들게 하는 사람이 많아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은 그런 것에 대해 그리 동요하지 않는데 새신자분들이 그러한 것에 실망할까봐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 좋은 모습만 보고 자라면서 신앙이 성숙해졌으면 하는 것이 목회자의 바람인 것입니다.
얼마 전 세례교육을 하는데 한 분이 이런 질문을 저에게 하는 겁니다. 술 먹어도 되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분은 술을 과하게는 아니지만 종종 드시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서 저에게 물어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먹지 말라고 하지 않았는데 술은 먹어도 되나요? 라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질문의 의도가 무엇이죠? 가끔은 맥주 한 잔, 와인 한 잔 해도 괜찮지요? 라는 답을 듣고 싶어서 묻는 것입니다. 그런 질문에 제가 절대 안 됩니다 라고 하면 혹여나 마음문이 닫힐까봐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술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성경에는 술 취하지 말라고 했는데 원어를 따르면 do not drink, 먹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술은 조금만 먹어도 중추신경계를 마비시키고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결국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는데 어려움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거든요. 저는 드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더욱 말씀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부드럽게 권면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톤이 바로 이렇다는 것입니다. 다른 서신서와 달리 따뜻하게 진리를 선포하려고 하는 노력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명구절이 데살로니가에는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말씀들은 차차 강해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데살로니가 1장 1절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멘. 2차 전도 여행의 동반자인 바울과 실라, 그리고 루스드라에서 바울에게 픽업된 디모데가 이 서신서의 송신자입니다. 당연히 편지의 수신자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입니다. 실라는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의 동반자로서 함께 옥에 갇히기도 한 정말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그의 이름을 실루아노라고 명명한 것은 그 이름이 로마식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대부분이 로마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기한 것 같습니다. 송신자는 3명이지만 이 편지는 바울이 단독으로 쓴 편지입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은혜는 죄사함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녀되는 은혜를 말하는 것이고, 평강은 마음의 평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누리는 복이자 가장 바라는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서신서의 인사 부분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의 이름 앞에 사도라는 명칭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말인즉슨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사도 바울의 사도권이 공격받지 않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후에 이들의 사역이 점점 커지면서 그 주변 지역의 영향력이 커질 때 그들을 향한 공격이 더해졌고, 그리고 그 공격 가운데 가장 강력한 것인 메신저를 공격하는 것이기에 바울에 대한 사도권을 공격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 앞에 사도라는 명칭을 기록하지 않았다는 것은 아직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공격이 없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사단이 교회를 공격할 때 가장 먼저 공격하는 사람이 바로 그 교회의 담임 목사입니다. 그의 메시지를 공격하는 것보다 메신저 자체를 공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제일 많은 공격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목회자가 잘못한 부분도 있지만 사단은 귀신같이 목회자의 약점을 파고들어 그 약점을 확대하고 과장하여 문제를 크게 만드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이러한 것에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신생교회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애정과 사랑 그리고 걱정과 염려를 담아 서신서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첫 편지인지라 더욱 애정과 사랑이 담겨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편지를 읽을 때 처음 신앙을 가질 때 마음으로 읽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믿음은 기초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서신서를 통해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단단히 세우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더욱 주님께로 나아가는 거제소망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길, 은혜와 평강이 삶에서 넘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교회를 세워나가고 교회 안에 기초와 또 단단한 그런 기둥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가장 탄탄한 기반은 말씀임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잘 이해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